오늘은 시월 이십일일 토요일, 음력으로는 구월 칠일 임자일이니까요. 쥐날입니다. 오늘처럼 이렇게 그 요일에서 토요일에 또 검은 쥐날이 왔다면 몇 가지 그 풍수적인 암시가 있습니다. 이날은 그 정체된 그런 일들이 눈에 띄게 또 개선이 될 수 있습니다. 또 고민거리나 그 걱정거리들이 물이 흐르듯이 또 해결되어질 그 방향으로 진행이 될 그런 암시도 있습니다. 쥐라는 동물은 그 지혜나 학습 또 배움에 크게 그 도움을 주는 그 상징으로 묘사가 되는 동물입니다. 그래서 또 창의적인 일이라든지 또 새로운 그 사고가 요구되는 그런 일에서 또 효율성을 크게 그 끌어올릴 수 있는 날입니다. 무엇보다도 그 풍수에서 바라보는 그 쥐날의 그 암시는 부를 그 유치하고 또 번영을 그 가속시키기에 좋은 날로 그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재정적인 그 복지에 크게 그 기여를 하는 날답게 돈 때문에 꼭 기분 좋은 일이 생긴다는 것입니다. 오행 그 요소 물의 영향이 또 이날은 그 지대한 영향을 주는 날답게 식물에게 그 물을 준다든지 식물 잎을 그 광인하게 그 관리를 해준다든지 이렇게 그 푸른 녹색 식물로부터 또 긍정적인 그 힘이 다른 날보다 더욱더 가득 충전될 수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. 가족관계를 또 강화해주는 날답게 이날은 그 가족사진을 걸어둔 그 집에서는 그 가족사진 그 가까이에 그 풍요의 그 암시를 또 함께 배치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또 음양조화라고 하는 오행을 그 뛰어넘는 한 단계 그 상위의 그런 풍수 환경을 조성을 하게 됩니다. 이때 그 풍요의 암시, 풍요의 그 결실을 또 함께 배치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이때 그 붉은색 과일이 크게 도움이 됩니다. 사과나 그 오렌지, 방울토마토 이렇게 그 색에서 붉은색이 도는 그 모든 과일은 다 해당이 됩니다. 또한 그 오늘은 그 여러분들께서 금장신고를 하시면 또 이런 그 착용으로부터 또 재수 있는 일들을 가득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. 오행 그 금생수의 그 우호적인 그 환경을 가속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끝으로 그 물의 요소는 혼탁해지기도 또 쉽다는 것 우리가 또 놓쳐서는 안 되겠죠. 그래서 오늘만큼은 여러분들께서 그 주위의 그 인간관계 중에 소리가 날 사람들, 또 구설이 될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은 가급적 또 거리두기를 하실 수 있다면 이날 그 여러분들의 그 돈복에 먼지라든지 또 마가 그 내려앉지 않는 아주 그 재수 좋은 그 환경을 의미합니다.